아 근데 임상아 씨 진짜 죄송합니다.
음. 아, 음.
여기 한번 봐보실래요?
뭐요?
여기.
아!
백바! 일 년 육 개월 동안 진짜 성실하게 네, 군복무를 진짜 마치고 돌아왔고요, 여러분들. 어... 네, 이제 괴물이 된 비제이 초대석이고, 어... 좀 여러분들 이런 컨텐츠 있으면은 어, 낮에 할게요. 어, 여섯, 여섯 시 어차피 이전에 뭐 사 인까지 되니까. 그 괴물씨 들어와주세요. 자, 여러분들 괴물이 된 비제이 초대석 일단 일 탄 토마토입니다, 여러분들. 토마토. 야, 야, 니 뭐 성형했냐?
아니? 왜 더 이뻐졌어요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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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굴이 좀 달라진 것 같은데? 근데 너 마토 처음 봤을 때가 너 우리 멸망전으로 처음 시작했잖아.
맞아, 우리 내가 처음 어 여섯 명 보고 있을 때 오빠가 왔었지.
그, 그때 몇 살이지?
그때 스무 살.
자, 그때 여러분들 스무 살이었는데 마토가 지금 어엿한 너 이제 몇 살이야?
스물셋.
스물세 살이 되었습니다, 여러분들 진짜. 아.
어, 저 일응.
야, 아, 야, 둘 너무 더운데?
자기를 도이르.
아, 여러분들 근데 사실 어 이게 뭐 민교랑 둘이 하는 거 기대하시는 분들 있, 있겠지만 이게 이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 시간이 좀 너무 애매해가지고 뭐 일단은 여러분 한 시간 스퍼트기 때문에
맞지 맞지.
응.
예, 먹으면서 제가 해보도록 할게요, 여러분들.
괜찮냐?
왜요?
왜 이렇게 많이 넣어? 뭐 와사비랑 좀 찍어 먹든가 이렇게.
네가 적당히 찍어 먹으세요.
어, 진짜. 얘랑 이거 간장 종지 종.
더럽게 떽떽거려. 아니 이상호 씨 복귀하니까 어떻습니까?
아, 근데 내가 모르겠어, 좀 감을 찾는데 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.
예.
뭔가
아.
당연하지.
너무 좀 어색한 게 있어.
당연하지.
아.
음. 아니 내가, 내가 어제 이거 솔직히 좀 비하인드로 얘기하자면
뭐?
뭔데 뭔데.
내가 어제 방송하기 전에 너무 긴장되는 거야. 그 하기 전에.
응.
그래서 내가 민교랑 통화를 너무 하고 싶은 거야.
어.
음.
야, 맞지? 그래서 내가 어제 민규 전화해서 야 민규야, 한 십 분 전에 야 나 너무 떨린다 어떡하냐 하면서 보냈거든.
어 맞아 맞아.
응.
어 하면서 막 조언을 해주더라고요.
뭐라고, 뭐라고?
맞지 맞지.
어?
이제 민교가 너한테 조언해줬어?
아 조언해줬어 따끔하게.
<laughs> 어 따끔하게 조언해주더라고.
오,
제.
맞아요.
잘했네.
잘했네.
음.
어!
야, 이거 봐. 나 이럴 줄 알았어.
왜?
아니, 이거를 있는 와사비를 그냥 다 넣는 거야, 여기에다가. 그러더니 왜 타가지고 먹으니까 그렇게 되지.
아 근데 임상아 씨 진짜 죄송합니다.
음. 아, 음.
여기 한번 봐보실래요?
뭐요?
여기.
아!
아, 흰옷인데.
아니 누나 오늘 그거 민교씨 저 진짜 좀 궁금한 거 있는데 물어봐도 되나요?
쏘리 쏘리. 예. 아 물어보세요.
아 이거 아 오늘 이거 있는 시간 동안 다 솔직하게 그냥 한번 좀 얘기 좀 해봅시다.
아.
아 솔직하게 말하세요.
허심, 허심탄회하게. 시간이 없으니까.
음.
당신 그거 노방종 하신 거 저 때문에 하신 건가요?
<laughs> 아 무슨 소리예요?
예? 아니 이제 그
진짜 상호 오빠 오기 전에.
No no. 아니 맨, 맨 처음에 시작한 계기가 갑자기 누가 전자적으로 민규야 이십만 개 주면 다이아 노방종 하냐?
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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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개꿀이지 콜 했는데 진짜 이십삼만 개를 쏴주신 거야.
한 번에 그 이십삼만 개를?
어.
그냥.
너 광고도 엄청 많이 하는 거 아니야?
아, 광고 많이 들어오긴 하지.
아, 부럽다, 부러워.
광고 비제이야 내가 봤을 때는 거의. 오늘은 뭐 하는데?
광고, 어? 오늘 원신.
오늘 뭐?
원신?
원신?
응.
원신이 뭐야?
원신 일 주년이어가지고 그 모바일 게임 있어.
아, 오.
음.
평소엔 거들떠도 안 보이다가 숙제 때만 하는 게 맞냐?
니도 그러잖아, 미친 새끼야.
숙제는 맞지?
어, 아, 솔직히 솔직히 인정이잖아.
어, 유튜브 조심해야 돼. 락 걸려 진짜로. 선비누한테 막 하면은
아, 진짜. 얘 때문에.
어, 어,
여기 피해자가 있잖아.
아, 대단하다.
근데 약간 정확.
우리가 그 나락전이었나 뭐 같은 팀이었는데
응.
어, 맞아, 같은.
서로 티키타카 하다가 방송적으로 했어 같이.
응.
그러면서 울었어. 그래, 아 울고 방송 잘했는데 유튜브의 악마의 편집으로 거의 나를 개새끼로 딱 만들어낸 거야. 내가, 내가 없는 말 한 것도 아니고 난 잘못을 딱 말해줬는데 와.
어, 어, 어,
그래갖고 내가 그날 딱 기억나. 피즈 영상 올렸어.
어, 어.
내, 내 솔랭 피즈.
야, 이게 그거까지 기억나?
어, 피즈에 이제 댓글에 패드립이 달린데 유튜브가 전화 왔어.
어.
나 그때 뭐 하고 있었는데 아 큰일 났다.
어, 어,
우리 유튜브 망했다. 그래서 나도 임선비 영상을 봤지.
어.
악의적인 편집을 했더라고.
아, 아기들 편집이 아니야. 그러니까
와.
아니
뭐 그래서
음.
근데 오빠 방송에 악의적이라고는 생각 안 해.
아, 이 새끼가.
아, 그니까 달,
아니.
악마네 진짜.
달린 거야.
그래, 원래 학폭도 당사자는 유익해.
맞아.
이렇게 어,
어, 웃기지 마,
<laughs>
새끼야!
진짜.
빡! 이렇게 치고.
근데 너네가 약간 힘들겠지만 또 이간질러들이 생기면은 힘들잖아.
응. 맞아.
음, 그만큼 또 재밌게 보는 사람 분명 있긴 있을걸?
맞아.
응.
맞지?
아, 근데 이간질 때문에 힘들겠다.
근데 이간질 어차피 하지 말라 해도 안 하는 것도 아니고. 근데 나는 애초에 신경을 아예 안 써서.
맞아, 맞아. 어차피 막, 어, 막았었고.
응.
음. 야, 아까 봤다. 얘가 그, 그 우리 처음 시상식 날
아, 뭐 가해자의 시선이에요.
응.
그 소나 누나한테 그거 했던 말했던 거 있잖아, 별풍선.
음.
나 그 기억이 지금 외전 좀 외전됐나 왜곡됐거든?
음. 난 정확히 기억나.
내가 뭐라 했는데?
저 이번 달에 몇십만 개 받았는데 소나 언니 몇 개 받았어요? 아 진짜 진짜 진짜.
아니 근데 언니 상식적으로 생각해봐. 내가 스무 살에 데뷔한 지 몇 달 안 됐는데 존나 그 대선배 소나 언니한테 내가 그런 말 했을 것 같아?
응.
아 근데 정확히는 이거였어.
네.
뭐? 어, 근데.
아니, 근데 그렇게 말 못하지.
그래.
어.
토마토가 자기 이번 달에 별풍을 많이 받았다 그랬어. 그때 딱 그 자리에서.
음.
어.
그래서 이상호였나 누가 옆에서 야 소, 소나 누나한테 몇 개 받았냐고 물어봐 이렇게 해가지고
상호 오빠가.
아, 내가?
어 얘가 소나 언니 몇 개 받았어요?
아, <laughs> 아, 내가, 내가 우리 애
아 근데 내가
어, 어,
물어봤어.
물어보긴 했어?
어 누가 말, 어 물어봤어.
아, 진짜? 우리 니가 물어봤네, 그러면.
어 그래. 어, 어 맞네. 아 맞네. 어 우리 다 왜곡돼 있었네.
나, 아, 나였나 보네. 아, 그러네.
아 개웃기네.
아니, 아까 여러분들 그 민교 영상에서도 봤는데, 민교가 근데 제가 진짜 민교한테 부러운 게 얘가 유행어를 개 잘 만들어.
뭐?
음, 맞아, 맞아,
어, 진짜,
아이
맞아.
진짜, 야, 니 그거, 그런 거 어떻게 만드는 거냐?
피지컬.
어떻게만 줘봐.
아무 생각 아무 생각 없이.
오빠도 있잖아.
네가 유행어를 만들잖아. 이게 파급력이 은근 이렇게 뭔가 센 게 군대에서 그런 걸 애들 다 쓰면서 해.
응.
맞아, 맞아.
그러니까 게임하면서 막 지네끼리 한다. 피지컬! 이거 하면서 막 지네끼리 와일드 리프트 같은 거 하면서
맞아, 맞아,
그럼
아 와일드
맞아,
어!
딱, 아 진짜 오빠 그럼 딱 표정 굳어지면서 아, 내 앞에서 그거 쓰지 마.
맞아.
막 이래.
<laughs>
<laughs> 어, 어, 어.
살짝 그럴 때도 있긴 했는데, 어, 어, 어. 나 이제 복귀 방송에도 얘기했는데 니 그 노방종 시간 가지고 애들 저기 자기 저녁일 계산하고, 아 진짜 다 그래.
아 저녁에 계산.
어, 다 그랬어 애들.
헐.
아 그래서 사람들이 그 내가 한번 잠깐 쉬었다가 다시 했는데 시간을 전에 거랑 합쳐달래.
어.
그래서 아 근데 이거 다시 하는 거랑 다시 하는 거랑 왜 합치냐고.
<laughs> 그거 구린이야?
아, 안 합친다고 했는데 아 그런 이유가 있었네.
어. 그거 군인이야. 어.
너 군대 때는 핸드폰 안 만졌지?
나 때는 아씨.
아, 또 라떼 타령한다.
나 때는 그 방패로 찍혀 머리 바로.
어. 어.
아니 이거 좀 그런 거 얘기하자. 나는 의경이랑 이렇게 군대 얘기하는 거 좀 불편해. 아 진짜
아 아니
아.
불편해.
아,
아 나는
와.
아 나 진짜 불...
맞다, 맞다.
나.
아니 병영 캠프 갔다 온 거야 진짜.
의견이었지.
나
아, 맞다, 맞다,
아.
때랑 비교 못해 나 때.
맞다.
근데 저는 진짜 민규 씨, 그 의경은 군부심 안 부려주셨으면 좋겠어요, 진짜.
예. 아
진짜? 어,
저
죄송한데
어.
자기는 뭐 의경이랑 딱.
대한민국의 근본은 육군이에요. 육군이 진짜
죄송한데
아.
나라 나라를 지키는 건 육군입니다.
음.
전쟁 났습니까? 죄송한데 제, 저 때는 나라가 비상이었어요. 나라가 비상.
전쟁 났습니까? 이런 얘기는 저희가 찌가 있기 때문에 안 나는 겁니다. 예?
전 매일이 전쟁이었어요 그때. 박사모와 어 그 그쪽 이렇게 해가지고 매일 매일같이
아 그거 그거 인정. 아 그건 인정할게요. 그건 인정할게요.
아, 힘들었겠다.
매일같이
아 그 당시 인정할게요. 그 당시.
아.
힘들었겠다.
하필 제가 박사모 쪽을 맡아갖고 그때 이제 할아버지 할머님들과 그만하세요! 그만하세요!
아파, 아파, 아.
그만하세요! 카톡으로 뭐 유튜브 영상을 누가 보내나. 그러니까 카톡을 보면서 영상을 봐.
아, 개웃겨.
어.
보더니 아 봐봐 봐봐 봐봐라 봐봐라 의경한테 바보래 바보래 너네 지금 막는 게 잘못된 거다 봐봐라 하면 난리가 나 난리가
아 그거 보면서 아.
너네가 무슨 죄냐.
난리가 나 난리가.
와, 진짜.
어.
스물아홉.
그럼 사 개월 남았어 아직?
피부만 이십 대인데?
오빠 이십 대야?
삼 개월. 어? 나 이십 대야 이십 대.
아, 이거 한번 까지 말래.
아 진짜.
아, 그게 아니라 내가 그 핸드크림
민증, 민증 깠어?
어?
발라가지고.
민증.
뭘 민증 깠어야 민증.
아
아, 진짜! 아니, 아, 까기만 하라고. 아니, 봐, 나 어결, <laughs> 어결 중이.
어? 오빠도 있었잖아.
뭐?
오빠, 뭐 유혜디 언니 바람 핀 적.
<laughs> 유에디랑 합방을 했는데
어.
응.
인사이트 페이스북 그 기사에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인방계에 그런 글이 있었대.
어.
김민교 유에디를 좋아한다 하면서 막 문자에 딴 게.
잠깐 잠깐 있었대는 아니잖아.
왜?
네가 봤겠지.
아, 나 <laughs>
어, 아, 네가
아,
들었어 들었어
맞겠지.
아 들었어. 어,
들었어 들었어
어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들었어?
그때 당시에.
어.
어.
근데 그 인사이트에 똑같이 기사가 올라온 거야. 그 글을 그대로 캡처했나 봐.
어. 어, 다른 여배들은 이제 막 거의 막 벌레 보듯이 보는데
어. 본래 어. 어.
<laughs>
눈에서 꿀이 떨어졌대.
어 그래?
어.
잠깐 바로 자료 자료 찾아보고 있을게.
아,
아이 똑같아 똑같아.
아, 진짜.
<laughs> 아니 이거
아니, 아 그냥 원래 눈빛이라니까.
그러니까.
아니
아 이거 뭐야?
아, 실물보다 너기랑 호빵 내내 꿀 떨어지는 눈으로.
어이가, 아 내가 어이가 없어 어이가.
아 개웃기네. 야 여자친구랑 사이 좋아?
뭐 그냥 뭐 쏘쏘 나 빼들.
야, 그 여러분들 그 제가 민교랑 얘기를 좀 해봤는데 얘 그 노방종 때 만나는 거 얘기해도 되냐? 와 여러분들 얘 대단한 게 진짜 저도 보고 대단하다 느낀 게 얘 노방종 할 때 여러분들 그 애니메이션 틀고 잘 때 그 자는 시간을 쪼개서 애정 전선을 유지하려고 나가서 만나고 오고 그랬대요.
아니, 근데 대단해.
야 대단 대단해. 지 잠자는 시간 줄이고 그냥.
그래서 내가 솔랭이 말렸던 게 그거야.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. 아.
음 맞아. 근데 아프리카는 이제 뭔가 그 내가 봤을 때 그런 게 새로 들어오는 사람들보다 이제 이 사람들 계속 꾸준히 봐가지고 좀 정들고 그런 사람들도 뭔가 많은 것 같아.
많지. 진짜 많지.
어, 이 사람한테 정들어서 같이 또 하면서 좀 잘 됐으면 좋겠고 하는 사람도 있고.
어, 어, 진짜 많지.
음.
난 내 방 팬들은, 어, 내 방 팬은 나한테 그냥 어, 광고 있으면 받아라 이러는데?
아 너한테 아 너?
그래, 아니 토마토 팬들은 공방 빼곤 다 나가라 이래.
어. <laughs>
공방 빼곤 다 나가라.
아니 오히려 공방 나가야 재밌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아, 나 이번에 어이없었던 게 그 아프리카에서 옷 게이밍 파트너에서 옷 만들었거든?
어.
응.
모델이 나랑 임선비래.
어.
나도 깜짝 놀랐어.
아, 운영자님 몰카하는 줄 알았어.
어.
임, 임선비요?
어.
아, 둘이 어깨 동무하는 거 보는데 토악질 나오더라.
어, 나도 진짜 한대 토악질 말했어.
와.
진짜로. 갑자기
와.
아!
와, 진짜.
<laughs>
난 감성 있잖아.
아, 진짜 리얼 사기 싫다.
아.
아.
<laughs> 야, 민규 왜 이렇게 웃기냐 이거?
이거 어.
아 이거?
아니, 나보고 그 사진 찍는 사람이
어. 어.
어. 어.
찍는데 와, 이거 피팅 경험이 있죠? 이렇게 하면서 모델이냐고 물어보는 거야.
아 진짜.
그래서 와, 이 사람 진짜 볼 줄 안다. 근데 갑자기 임선비 찍는데 와, 일본 모델이다 이러길래 바로 걸렀어, 그 사람.
아, 뭐.
아.
와.
야, 민규야, 니 병원에서 막 목 가지고 뭐 목 쓰지 마세요 이런 말 안 해?
아, 목은 쓰지 말라 하지.
그럼 쓰지 마.
그래.
맞아.
뭐라고?
아, 쓰지 마 진짜.
좀 쉬어.
아 걱정돼서 그래 진짜로.
뭐라고?
아니 걱정돼. 우리 봐봐 옆에서 걱정되잖아.
그래.
그래 한
그래.
아, 딱, 아, 짧게 그냥 일 년만 쉬어.
뭐
아, 이 새끼 뭔데 너는?
<laughs>
그냥 가라는 소리 아니야? <laughs>
의경 갔다 왔으니까 육군도 한번 경험해보고
아, 나.
아니면 목 아낄 거면 유튜버 전향 어때?
오던가 진짜.
어, 맞아.
어.
어, 그래.
아, 주변의 경계에도 흔들리지 않아.
<laughs>
굳건하네.
아쉬울 때 끝내야 뭔가 여러분들 또 다음에
맞아. 아쉬울 때 끝내.
맞지?
다음에 또 그거 돼.
다음에 또 뭐 하면 재밌으니까 잠깐 그 보내고 와가지고 다시 좀 여러분들 이어서 나갈게요 여러분들.
여러분 재밌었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.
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안녕.
빠염.
집 가서 키겠습니다.
끝.